자, 처음에 출고될 때 이거 안전기능이 꺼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 안내해드릴 기능은 혹시라도 이번에 신형 올뉴 투싼을 인생 첫 차로 구입하시는 분들께 유용한 실내 설명서입니다. 저는 이제 투싼이라는 차량이 어느 정도 차량을 이제 소형차 이렇게 거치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정말 의외로 이 차를 첫 차로 구입하신 분들도 꽤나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을 위해서 정말 초보적인 기능들, 투싼에 적용되는 소소한 기능들 안내해드릴 텐데, 사실은 정확하게 다 알려드리려면은 저랑 한 2박 3일 연수원 가가지고 따로 연수를 받아보셔야 돼요. 그만큼 굉장히 심도 있는 설명은 아니지만 간단하게 요렇게 있더라. 뭐 요즘 분들 워낙 스마트 하시니까 제가 대략적으로만 중요한 기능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에 타세요. 자, 해당 차량은 1.6 터보 가솔린 프리미엄 중간 등급이고요. 현대 스마트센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패키지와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우선 스마트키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를 주머니에 소지하고 문을 잠그실 때는 여기 검은 버튼 있죠? 검은 버튼 누르면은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요. 그 다음에 또 열 때도 검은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중간 트림이라 그러는데 인스퍼레이션이라든가 높은 트림에서는 터치 타입으로 돼 있고요. 문을 열 때는 손잡이 안에 손을 넣기만 해도 문이 자동으로 언락, 잠김이 풀리게 됩니다. 자, 문 열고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갔을 때 우선 시트 포지션 맞추는 거 알려드릴게요. 얘는 이제 중간 트림이고 수동으로 조절하는 방식인데 이 레버를 위로 올리면은 올라가요. 점점점 올라가요. 올라가는 거 느껴지시나? 카메라 흔들려가지고. 자, 내릴 때는 내려보겠습니다. 내리면 내려가고요. 쭉쭉쭉 쭉쭉쭉 저기 보시면 되겠다. 계속 내려가죠. 자, 이쪽 레버를 당기셔서 의자를 앞으로 혹은 뒤로도 이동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등받이, 요건 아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요거 뭘까요? 자, 척추 받침대, lumbar supporter라는 건데 척추 받침대 여기 등짝을 잘 보세요. 자, 이 버튼을 앞으로 빼겠습니다. 빼면은 점점 점점 배가 올라와요. 오, 올라온다. 그죠? 빵빵하게. 어우, 빵빵하게 올라오고 다시 또 뒤로 누르면은 후 꺼지기도 하고요. 자, 숨 쉬는 것처럼 여기가 볼록볼록 튀어나오죠. 자, 그리고 이번에 헤드레스트입니다. 헤드레스트 높낮이는 여기 이 레버를 눌러가지고 더 낮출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올리는 건 누르지 않고도 올릴 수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레스트를 뒤에서 앞으로 당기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점점 앞으로 와요. 그 다음에 다시 맨 뒤로 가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쭉 뺐다가 놓으면 뒤로 갑니다. 즉 한 칸, 두 칸, 세 칸, 그 다음에 또 한번 빼면 뒤로 턴이 돼요. 차에서 주무실 때 이걸 조금 이렇게 이렇게 올린 다음에 눕혀서 주무시면은 목이 좀 편하실 거예요. 자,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레버 이런 건 아실 거예요. 사이드미러 접고 왼쪽 백미러 맞추고 제껴가지고 오른쪽 백미러 맞추고 요걸로. 자, 문 열어주는 거, 잠그는 거. 자, 창문 열고 이거 아시겠죠? 자, 이거는 차일드 락이라는 기능인데 뭐냐면 뒤에 애기들이 문을 함부로 열지 못하게 딸깍 잠궈 놓는 거예요. 그럼 문도 못 열고 창문도 못 열고 해제하면은 뒤에 분들도 자유롭게 도어 개폐라든가 창문 개폐가 가능합니다. 자, 문이 잠겼을 때에는 운전석은 비상탈출을 위해서 한 번만 당겨도 열리고요. 정차 시에는 문이 잠겼어도 보조석도 딱딱 두 번 당기면은 처음엔 잠금 해제, 두 번째는 오픈이 됩니다. 모든 도어가 마찬가지예요. 자, 이쪽에 스티어링 휠 보면 아래 막대 있죠? 요 막대는 내려볼게요.
내린 다음에 스티어링 휠을 앞으로 뽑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위아래로 조절하고, 나에게 가장 편한 포지션을 찾았다 싶으면 그때는 딸깍 올리시면은 스티어링 휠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이쪽에 라이트 모양으로 있고 0, 1, 2, 3 써있는 건 뭐냐면은 light self levelizer라는 버튼인데요. 이렇게 올리면은 라이트가 올라오고 이렇게 내리면은 라이트가 점점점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일반적으로는 자주 누르는 기능은 아니에요. 이걸 한번 누르게 되면은 저기 주황 색깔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구동력 제어 기능이 해지되었대요. 그럼 구동력 제어, 바퀴를 컨트롤하는 기능을 해지되었다는 뜻이고요. 이걸 또 길게 눌러보겠습니다. 3초간. 하나, 둘, 셋 누르면은 오, 차체 자세 제어 기능이 해지되고 충돌 경보까지 해지가 돼요. 그럼 안 좋겠죠. 우리 차량에 들어오는 불 중에서 주황 색깔 불하고 빨간 색깔 불은 정말 안 좋은 거예요. 특히 빨간색 불은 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 주황색 불은 꺼주는 게 좋습니다. 일시적으로 구동력을 제어하지 않고 갑자기 순간적으로 탈피해야 될 때 차량의 바퀴가 한쪽이 좀 빠졌다라든가 그럴 때 끄고 쓰는 기능이에요. 이쪽에는 라이트가 이렇게 라이트가 있는데 맨 아래가 off, 그 다음에 오토입니다. 오토에다 놓고 타시는 게 좋고요. 오토인 상태에서 한 번 더 밀면은 오토 상향등이라는 게 작동을 해요. 여기 보시면은 오토 상향등은 저녁에 마주오는 차가 있거나 내 앞에 차량이 있으면은 상향등을 꺼주고, 전방에 어떠한 차량도 없게 되면은 그때는 다시 상향등을 켜줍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오토로 놔두신 다음에 한번 밀어가지고 오토 상향등 쓰시면은 정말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깜빡이 이런 건 아시죠? 자, 스티어링 휠에 보면은 요거는 볼륨 조절이에요. 위로 올리면은 볼륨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내리면 내려가고요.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음소거가 됩니다. 올리고 내리고 누르고, 그 다음에 얘는 채널 넘기는 거, 이렇게 채널 같은 거 넘길 수가 있고요. 자, 위에 있는 버튼은 음성 인식 명령이고요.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FM, AM, 미디어, 뭐 DMB 이런 순으로 순차적으로 변동하는 거예요. 음향기기 고르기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통화 버튼은 블루투스 연결 시 전화를 받고 끄는 기능이고요. 별표는 즐겨찾기, 내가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뭘 할지 임의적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 뒷면에는 paddle shift라고 하는 마이너스와 플러스 뿔이 있고요. 요거 인기 동영상에 있습니다, 제 거에. 그리고 요거는 메뉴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중앙에 클러스터 부분에 이런 메뉴가 바뀌어요. 어르신들 운전하다가 요거 했는데 왜 갑자기 이걸로 바뀌었냐 많이들 문의 주시는데 이걸로 고를 수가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는 평소에 이렇게 놓고 타는 게 편한 것 같고, 아래 옆에 점이 있잖아요. 점이 있으면은 요걸로 또 컨택이 위아래로 눌러가지고 설정이 또 가능하세요. 두 번째 페이지도 주행정보라든가 주유 후 정보, 누적 정보, 오토 스탑이 켜진 시간 등등등 요걸로 또 여러가지 선택이 가능하시다. 자, 그리고 이거 스티어링 휠 마크 저 되게 좋아하는 건데, 핸들이고 양쪽에 선이 있죠. 핸들을 잡아주는 버튼이고요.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게 되면은 자, 저렇게 핸들 마크가 여기 가운데 생깁니다. 자, 이렇게 핸들 마크가 흰색이면 난 지금 준비 중이다. 그리고 저게 차선이 제대로 인식이 됐을 때는 녹색으로 바뀌면서 차선을 중앙으로 유지해주는 장치가 실행이 됩니다. 옆에 있는 거는 차선 이탈 유지 보조인데 거의 흡사한 기능이긴 한데 스티어링 휠 모양, 동그란 모양이 좀 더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난 저 기능 핸들 잡아주는 기능 쓰기 싫어하면은 다시 한번 딸깍 누르면 되고요. 없어졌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유지 보조 난 저것도 쓰기 싫어 하면은 이 버튼을 길게 3초만 또 누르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누르면 자, 없어지죠. 3초가 좀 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고요. 내가 국도라든가 고속도로에서 현재 100km로 가고 있다. 그 와중에 이걸 딱딱 누르게 되면 그 속도로 유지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속도를 올리려면 위로 한 칸씩 올리면 1km씩, 내리면은 1km씩 또 줄어들고요. 만약 100km에서 이걸 눌렀어요. 눌렀다가 아래로 10칸을 내리면 90km로 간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아, 난 잠깐 안 쓸래 하면은 딸깍 누르시면은 일시적으로 중지를 하고요. 다시 나 이 기능 쓰고 싶어 하면 딸깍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차간거리 마크인데요. 만약에 스마트 크루즈로 운행을 하다가 앞차랑 내 차랑 거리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변경 가능합니다. 이거 어떻게 알지? 사실은 가다 보면 저기 클러스터 부분에 앞차하고 내 차하고 거리가 저게 막 그림으로 떠요. 이쪽에는 와이퍼가 있고요. 내리게 되면 당연히 와이퍼가 점점점 빨라집니다. 뒤에 와이퍼를 켜고 싶다 하시면은 얘를 이렇게 위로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속도 조절이 됩니다. 볼까요, 뒤에? 한번 돌려볼게요. 와이퍼 움직이죠? 자, 그리고 이거 동그란 거는 쉽죠? 이건 뭐 아시겠죠? 한번 누르면 ACC 액세서리에 대해서 킨 거고요. 액세서리 나오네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 key on.
카드를 넣어주세요.
차량에 대한 모든 전자기기들을 작동할 수 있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밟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시동이 켜집니다. 물론 차량에 바로 탑승을 해서 브레이크를 밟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바로 시동이 걸리고요. 또 한 번 또 누르면 꺼지는데 요즘 차량들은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어요. 내리기 전에 뭐 음악이라도 듣고 내려라 뭐 이런 건가 봐요. 자, 그렇게 되면 문을 열면 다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볼게요. 문을 열게 되면 오디오랑 꺼진다? 간혹 고객님들 전화 오세요. 가니가니 씨 큰일 났어. 이거 시동 꺼도 뭐 노래랑 다 나와. 이거 어떻게 해야 꺼져? 문 열면 꺼집니다. 자, 가운데 비상등 버튼 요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오디오를 off 끄는 기능이고요. 라디오 미디어 off 시켰고, 이 모니터를 다 끄고 싶다, 오늘만큼은 나 아무것도 보기가 싫어 하시면 길게 누르게 되면 다 꺼집니다. 다 블랙 처리가 되고요. 다시 누르게 되면은 전원이라든가 오디오 모두 재생이 됩니다. 자, 볼륨, 그 다음에 볼륨 마이너스. 자, 여기서도 위아래로 조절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도, 맵 이거 눌러도 되고, 내비 검색, 검색 이거 눌러도 돼요. 똑같아요. 요거랑 요거랑 각각 맵 눌러볼게요. 이렇게 볼 수 있고, 아, 이 상태에서 화면을 좀 더 와이드하게 보고 싶다 하면은 여기를 누르게 되면, 끝에를 누르게 되면 화면을 좀 더 와이드하게 볼 수 있고, 아, 난 여긴 분할해가지고 기타 정보를 보고 싶으면 끝에 삼각형 누르면은 분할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리면은 여러 가지 정보가 또 떠요. 이렇게 해서 뭐 시간이라든가 나침반, 뭐 듣고 있는 음향기기 등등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검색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한 번씩 눌러보면 다 알만한 기능이고요. 별표는 내가 또 즐겨찾기, 스티어링 휠에 있는 별표랑 여기 내비게이션에 있는 별표랑은 달라요. 난 이거는 즐겨 찾는 걸 뭘로 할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홈이 좀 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옆에는 트랙을 넘기는 거, 뭐 이렇게 트랙 넘기기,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듣기, 라디오 화면을 크게 보고 내비를 조그맣게 보고 싶으면 이렇게 내려가지고 내비 화면 볼 수가 있어요. 다른 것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미디어는 USB라든가 자연의 소리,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이거 셋업 버튼 있거든요. 이거 좀 중요한데 잘 보세요. 셋업 눌러가지고 차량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출고될 때 이거 안전기능이 꺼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자 보조 들어갈게요. 주행 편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고속도로 주행 속도 자동 조절. 코너길이 나온다라든가 하면은 속도가 자동으로 감속이 되는데 이거 체크 안 돼 있죠. 이렇게 체크하면 좋겠죠. 고속도로에서 내비게이션 정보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해주는 안전주행을 도와줍니다. 자, 이 기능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안 돼 있었죠, 지금 이 차도. 자, 운전자 주의경보, 그 다음에 전방 안전. 오, 다행히도 이거는 체크가 돼 있는데 충돌 방지 보조 맨 위에 걸로 설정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차로 안전 끄기. 이거 왜 꺼졌지? 아까 지금 여기서 껐으니까 <laughs> 여기서 다시 또 켤게요. 이탈 방지 보조 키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후측방 안전, 안전 하차 경고, 그 다음에 충돌 방지 보조 두 개 다 모두 켜놓을게요. 주차 안전, 주차할 때 후방 교차 안전, 내가 후진할 때 이제 교차점으로 오는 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차들에 대해서도 정차를 해주는 기능, 지금 얘는 다행히도 체크가 되어 있네요. 나머지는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제가 볼 때는 운전자 보조 이 페이지는 꼭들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자, 아래로 내려가면 공조기가 있는데 얘는 자동으로 나는 온도를 이렇게 맞출 테니까 22도로 해줘. 근데 빨리 해줘. 세 칸으로 빨리 해줘. 하이. 그 다음에 아, 난 바람 소리가 싫어. 천천히 해줘. 미디움 두 칸. 그 다음에 한 칸으로 하면 로우. 아, 나는 이렇게 막 빨리 해줄 필요 없어. 천천히 해줘도 돼 하시면 로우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끄는 거, 얘는 앞유리 성에 제거, 그리고 얘는 에어컨, 그 다음에 풍량을 내 맘대로 세게 약하게 풍량 조절이 가능하고요. 바람 나오는 위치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미세먼지 농도고요. 그 다음에 디퓨저, 이번에 새로 나온 기능이죠. 누르게 되면 어떻게? 아, 저기 있는 틈새로 에어 샤워, 무풍 에어컨 같은 그런 기능이에요. 저 요거 좀 탐났어요. 요거 없거든 제 차에. 자, 그리고 얘는 공기청정기, 공기청정기 모드가 작동되었다라고 멘트가 나오고요. 5분에서 10분 정도 있다 꺼집니다. 그리고 뒤에 열선, 뒤에 열선은 왜 안 될까요? 열선은 전기를 많이 먹는 거기 때문에 시동을 켜야지만 작동을 합니다. 우선 자, 내기, 외기, 이거 유턴 잘하는 마크 아니에요. 절대 절대 아니에요. 실내로만 공기순환, 외부 공기를 안으로 들어오게. 근데 외부 공기를 안으로 들어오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내기로 해놓으면은 사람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더 피로감이 증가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건 옆 사람 온도. 옆 사람 온도 올라간다. 그죠? 옆 사람은 히터 켜고 싶대요. 그래, 넌 히터 켜. 이렇게 해서 짝짝이로 난 22도, 옆에 사람은 26도 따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끌게요. 하단부에는 USB 충전 포트와 노래를 들을 수 있는 USB 포트가 있고요. 가운데는 12V 시가잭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퍼레이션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트레이가 마련이 되어 있을 거고요.
여기 보면은 요거는 이제 아실 거야 아마. 엄마 차나 아빠 차 타봤으니까 우리가. 자, 통풍 시트, 여기는 열선이겠죠? 엉따. 자, 단계가 높을수록 센 거겠죠? 이렇게 하면은 점점점 약해지고 열선도. 그 다음에 얘는 핸따, 핸들 열선입니다. 그리고 얘는 파킹 센서예요. 후진을 넣게 되면은 우리 후방 센서가 자동으로 켜지는데, 임의적으로 난 전방 주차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식당 들어가서 전방으로 들어갔을 때 앞에 범퍼에 센서를 켜고 싶어 하면 누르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전방과 후방의 센서가 동시에 켜집니다. 그렇게 해서 강제로 센서를 켜고 싶을 때는 이걸 누르면 되고요. 아니어도 후진을 넣게 되면 자동으로 센서가 딱 켜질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view 카메라입니다. 뭐 파킹 카메라라고도 하고요. 후진을 넣게 되면 센서도 켜지지만 뒤에 있는 카메라도 켜질 거예요. 그런데 굳이 이 버튼을 왜 만들었냐? 난 임의적으로 카메라를 보고 싶어 하면은 누르게 되면 어떻게? 화면이 이렇게 뒤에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운행 중에도 view 카메라를 눌러가지고 뒤에 모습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이거는 보조석 쪽 의자에 열선과 통풍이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그리고 idling stop and go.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꺼요. 아유, 저는 별로 안 좋아해. 뭐냐면은 일반 차처럼 운행을 하는 거고요. 이게 불이 안 들어와 있으면은 신호대기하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지고 출발하면 자동으로 시동이 켜지는 기능입니다. 기아 변경하는 건 아시겠죠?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은 제 거 유튜브 인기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오버헤드 콘솔로 가니까 요거는 요거 아시죠? 이런 거는, 이거는 앞뒤로 전체가 불 켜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문 열릴 때만 불이 켜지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블루링크 센터로 전화를 해가지고 뭐 비서 서비스라든가 받는 건데 얘는 유료고요. 그 다음에 얘는 SOS, 내가 긴급한 상황에서 사고가 났을 때 혹은 차량이 이상이 있을 때 이걸 누르게 됩니다. 얘는 하이패스 기능을 켜는 건데 길게 누르면은 꺼지고 또 길게 누르면은 켜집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방금 이 아가씨 목소리가 나는 커서 싫어하면은 짧게 누르면 돼요.
음량 0, 음량 1, 음량 2.
줄어들죠. 자, 이렇게 해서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 하이패스의
카드를 넣어주세요.
금액이 얼마나 남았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하이패스 카드는 어디다가 넣느냐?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제 거 영상에 또 있어요. 자, 선 바이저에는 화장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램프를 눌러서 킬 수도 있지만 끌 때 일일이 누를 필요 없어요. 그냥 킨 상태에서 덮으면은 되게 원시적이게 딸깍 눌려서 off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햇빛 가리개를 옆으로 돌려가지고 옆에 있는 햇빛도 가릴 수가 있는데 요만큼 모자라면은 당겨가지고 연장할 수도 있어요. 왔다 갔다 연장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다 쓰시면 이렇게 꽂아서 원상복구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의외로 저는 제 첫 차가 이제 아버님께서 사준 중고차 프라이드로 시작을 했는데 요즘 사회 초년생분들은 좀 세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투싼으로 첫 차를 맞이하시다니. <laughs> 자, 어찌됐든 내 인생 첫 차로 올뉴 투싼을 고르시는 분들께 간단한 차량 설명을 안내를 해드리고요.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저랑 2박 3일 동안 같이 연수원 갔다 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세부 설명은 사실은 제 거 가니가니 프로토 에어컨, 가니가니 오토 홀드 이렇게 검색해보시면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요. 자, 오늘은 운전석 중심으로만 안내를 해드렸고요. 더 시간적인 여유가 되면은 나머지 부분들도 조금씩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